여러분 안녕하세요. 우리는 장민호 가수에 대한 모든 뉴스 및 정보를 공급하는 장민호 채널입니다. 이번 최신 뉴스는 장민호와 지수가 JTBC와 단독 인터뷰했다. 지수와 장민호의 관계가 공개됐다. 장민호 오빠와 작업하게 되어 매우 영광입니다. 구체적인 인터뷰 내용은? 입니다. 다음으로 자세한 내용입니다. 잘 들어주시기를 바랍니다. 최근 영화 설국 제작 발표회에 배우 장민호와 지수, 배우들이 참석했습니다. 그리고 이번 JTBC 단독 인터뷰에서 장민호는 의외의 몫을 했습니다. 영화 설국은 촬영 초반부터 국내외 관객들의 많은 사랑을 받았습니다. 최근 한 매체는 블록버스터 스노드롭이 촬영을 마치고 후반 작업 막바지 진입을 준비 중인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특히 제작진이 SNS의 마지막 촬영, 지난 1년간의 여정이 끝났다 등의 게시물을 공유해 많은 시청자들로 하여금 영화가 사실임을 믿게 만들고 촬영을 마쳤습니다. 현재 제조사는 공식 출시일을 발표하지 않았습니다. 그러나 일부 팬들은 이 영화가 늦어도 몇 달 안에 곧 방영될 것으로 기대하고 있습니다. 장민호는 최근 영화 개봉 기자 간담회에도 게스트로 출연했다. 장동건은 신사다운 우아한 자태로 시선을 강탈했다. 기자간담회에서 그는 지수와 작업하게 돼 매우 기쁘다고 말했다. 장민호도 지수의 연기를 칭찬했습니다. 지수의 드라마 연기는 이번이 처음이지만 다년간의 연기 경험을 가진 배우라는 걸 느끼게 해줬다. 그녀는 역할을 아주 잘 수행합니다. 장민호는 사진보다 지수가 더 예쁘다고 농담까지 해 지수를 폭소케 했습니다. 지수는 드라마에 도움을 준 장민호에게도 고마움을 전했다. 민호 오빠와 작업하게 돼 영광. 장민호와 지수가 함께 프로젝트에 참여하는 것은 이번이 처음이지만 두 사람의 관계는 꽤 가깝고 자연스러운 것 같습니다. 이 영화를 기대해보자. 다음 최신 뉴스에서 만납니다. 안녕히 계세요. 장민호에 대한 최신 TV조선이 생방송에서 또 방송사고를 냈다. 이쯤 되면 습관이라 봐도 무방하다. 16일 방송된 TV조선 내일은 국민가수, 이하 국민가수에서는 탑12 결승 1차전이 펼쳐졌다. 결승 2개 생방송으로 진행됐다. 이날 결승 1차전에서는 레전드 미션을 통해 2라운드에 진출할 탑7이 결정됐다. 제작진은 마스터 점수, 현장 관객 점수, 실시간 문자 투표 점수를 더해 결승 1차전 순위를 매겼다. 그러나 이 최종 순위 발표 과정에서 사고가 났다. 10위부터의 순위를 전광판에 띄우며 발표를 하게 된 상황. 최종 10위에 이병찬의 이름이 랭크돼 모두를 놀라게 했다. 이병찬은 실시간 문자 투표 합산 전 마스터 점수, 현장 관객 점수 집계에서 4위에 오른 바. 유력 우승 후보이기에 이병찬이 10위일 가능성은 현저히 적었다. 이를 본 김성주는 내가 갖고 있는 결과지와 다르다고 말했다. 이후 입력의 오류라고 강조하며 다른 수치는 맞지만 이름이 잘못돼 있다고 설명했다. 제작진이 참가자의 이름을 잘못 입력한 것. 이병찬의 최종 순위는 4위로 탑7에 합류할 수 있었다.
TV조선의 생방송 사고는 이번이 처음이 아니다. 지난해 3월 생방송으로 진행된 내일은 미스터트롯, 이하 미스터트롯에서는 서버 폭주로 문자 투표 점수를 합산하지 못해 최종 순위 발표를 하지 못하는 황당한 사건이 벌어졌다. 새벽 1시간 넘는 시간까지 최종 결과를 보기 위해 기다렸던 시청자는 허무함을 안고 TV를 꺼야만 했다. 최종 결과는 일주일 뒤에나 들을